그리고 덧붙여서 잠시 말씀드리자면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제 그린란드
안녕하세요.
저도 사실
오늘도 일하러 나온 콩이 엄마인데요. 오늘은 빵 자랑하려고요.
일본 같은 경우도
아들 여자친구가 사왔는데요. 요 식빵이 어, 식빵계의 에르메스라네요.
일본 뭐 측면도 있긴 하지만 이미
강릉에서 이거 사려면은 막 줄 서갖고 기다려야 된대요. 근데 이 빵이 더 웃긴 게 가격이 만 원이 넘는다는 거.
동쪽에 있는 산업용 전투 굉장히 산업용
그래봤자 지가 식빵인데 냄새는 완전히 아무도 흉내 못 낼 것 같은 냄새가 나요.
인센티브를 통해 있는데 이것도 보면 국토 항로가 열리는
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저를 생각해서 이렇게 사왔는데 콩빠랑 같이 잘 먹겠습니다.
물류 그래서
콩빠가 요새 알바 갈 때 맨날 이거 식빵에 식빵을 구워갖고 가거든요.
그리고 중국이 최근에 컨테이너선을 어, 이미
계란 두 알이랑. 오늘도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오라고 해서 보내겠습니다.
새롭게 이제 받았어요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정책이 개발을 좀 움직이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좀 늦긴 했지만.
비싼 식빵 머리 털라고 처음 봤어요.